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쓰죠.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리 정희숙 대표입니다. 오늘은 가방 정리 보관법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가방 정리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뭐 걸어 두시는 분, 상자에 넣어서 보관하시는 분, 다양한 방법으로 정리하실 텐데요. 오늘은 가방이 눌리거나 꺾이지 않게 보관하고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집집마다 방문을 해서 가방을 정리하다 보면 안타까운 상황이 몇 번 있었습니다. 가방이 너무 오랫동안 사용을 안 해서 가죽이 완전히 꺾인 상태로 그냥 버리게 되는 상황이 있었어요. 오늘은 가격이 비싼 가방 잘 사용하고 오래 잘 사용하시려면 관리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를 몇 가지 했습니다. 뭐 가방 준비했고요. 쿠션, 더스트백을 준비했는데요. 더스트백을 공간을 많이 차지하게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보관하시지 마시고요. 제가 더스트백도 활용하면서 가방도 손상되지 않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가방 몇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가방은 좀 힘이 없는 가방이에요. 지금 이런 가방 같은 경우도 모양이 세워, 세워지지 않죠. 걸어두면 어떻게 될까요? 가방이 무거운 데다가 손잡이 부분이 꺾일 수도 있습니다. 가방의 종류나 모양에 따라, 소재에 따라서 관리나 정리하는 방법이 좀 달라지니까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가방과 비슷한 가방들은 제가 소개시켜드리는 방법으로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요 준비한 거는 쿠션이에요. 뭐 이제 모양이 좀 다를 텐데요. 집에 쿠션 있으시죠? 어, 베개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속에 있는 이 솜을 활용해 보려고 하는데요. 집에 모아두신 이제 더스트백 아마 있으실 거예요. 뭐 가방 더스트백도 있으실 거고 신발 더스트백도 있을 텐데, 가방의 사이즈에 맞게 큰 가방에는 사이즈가 좀 큰 거, 뭐 작은 가방에는 이렇게 사이즈 좀 작은 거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쿠션이나 베개에 솜이 다 있을 거예요. 이렇게 솜 있는 거 그냥 그대로 활용하세요. 그래서 그냥 넣어주시면 그냥 여기 안에만 꽉 묶어주시면 이제 요 모양 그대로 활용하시는 거예요. 요 모양 그대로. 그래서 지금 요렇게 해보니까 좋은 점이 뭐냐면 그냥 하나 꺼내 놓고 외출했다가 다시 그 상태로 집어 넣으면 되고요. 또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가방 보관할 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이런 제습제 있으시면 이 속 안에 제습제 하나 같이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 속에 이렇게 제습제 같이 넣어서 보관하시면 습기도 차지 않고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쓰죠. 이렇게. 그러니까 눌리기 때문에 모양이 빡빡할 때는 좀 눌릴 수도 있고요. 또 공간이 넓을 때는 이렇게 펴질 수도 있어서 가볍죠. 그래서 이런 상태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대로 이렇게 그래서 끝에만 이렇게 꽉 조여주세요. 이렇게 꽉 조여서 묶어주시면 상태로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힘이 없는 가방이 이렇게 모양이 잡힙니다. 이렇게 모양이 잡히면 쓰러져서 꺾이는 거를 방지하게 되니까 버리는 베개나 쿠션 활용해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은요, 사실 이 더스트백 이렇게 모아서 접어서 보관하시면 이만큼의 공간이 낭비가 돼요. 이렇게 따로 정리하시지 마시고요. 만약에 나는 어머 솜도 없고 쿠션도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더스트백 자체를 이용해 주세요. 대충 접으신 상태에서 그냥 이 더스트백 자체를 여기 더스트백에 넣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하시면 그냥 요것도 가방 틀 잡아줄 수 있는 모양이 잡힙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필요하면 다시 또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니까 저는 훨씬 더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해서 추천을 드리는데요. 눌리거나 꺾임을 방지해 주니까요. 이런 더스트백을 활용해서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방 보관법 다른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목베개를 활용해서 가방 속에 넣어두면 굉장히 편리합니다. 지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그냥 넣으셔도 되고요. 목베개 두 개 정도 넣어주면 더 가방이 힘이 생기니까요. 이렇게 두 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두 개 정도 넣어서, 그래서 지금 솜 있는 아까 넣어둔 걸 한번 빼볼게요. 빼보고요. 이렇게 모양이 잡혔죠. 고가 가방 관리 잘못해서 버리는 일을 방지하시려면 이렇게 꼼꼼하게 관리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리는 버리는 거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저에게 말씀을 하세요. 네, 정답입니다. 네, 정리는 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버리는 게 가장 힘들죠. 저 같은 경우도 물건을 그렇게 막 버리진 않습니다. 저는 그래서 가장 좋은 정리 방법은 물건을 버리지 말고 우선 활용하는 방법이 어떨까요? 제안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쇼핑백도 잘만 활용하면 훌륭한 수납 도구가 되니까 무조건 버리기보다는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셔서 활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쇼핑백을 준비했는데 지금 이 가방의 사이즈에 맞춰서 이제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쇼핑백 다 꺼내 두시고요. 이 쇼핑백에서 손잡이도 떼실 필요는 없습니다. 뭐 떼시면 더 깔끔한데 굳이 떼실 필요까지는 없고요. 내가 가방을 이렇게 넣을 건데 가방이 보일 정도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제 제가 접어볼게요. 네. 그래서 안쪽으로 네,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됐죠. 이 상태에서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가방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질문 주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가방 저렇게 더스트백에 씌워두지 않고 저렇게 보관하면 먼지 타지 않나요? 또 손상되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글쎄요, 뭐 손상이 될 수 있겠죠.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으면. 그렇지만 더스트백이 다 쌓여 있다면 찾기가 어렵겠죠. 자주 매일 사용하는 가방은 더스트백을 씌워 놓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꺼내 두고 사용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리는데, 선반에 꺼내 두시면 아무래도 손상이 될 수도 있고 스크래치 날 수도 있으니까요. 이렇게 쓰러지는 것도 방지하고요. 또 먼지 타는 것도 방지하고요. 이렇게 해서 각 가방마다 자기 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어떨까 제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가방 정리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늘은 가방 한번 꺼내 보셔서요. 저렇게 좋은 방법이 있었네 한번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